안녕하세요. 몽하TV입니다. 오늘 방송되는 현역가왕에서 김다현 양의 대결 상대와 그 무대가 공개되어 소식을 긴급 입수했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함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대국민 응원 투표 방법 안내합니다. 모바일 앱에 접속하세요. 현역 가왕을 검색하세요. 모래시계 버튼을 눌러주세요. 아이디당 하루 한 번 투표가 가능합니다.
오늘 방송 현역가왕에서는 준결승 1라운드 라이벌전이 펼쳐지게 됩니다. 오늘 방송에서 김다현 양은 바로 전유진 양과 한판 대결을 하게 되는데요. 오늘 방송 준결승전에서는 정통 트롯, 올드 트롯, 세미 트롯, 발라드, 댄스, 국악 등 총 6개의 트로트 장르 중 같은 장르를 고른 상대와 1대1 맞대결을 펼치는 방식입니다. 그 중에서 김다현 양은 댄스 트로트 장르를 선택해 전유진 양과 맞붙어 역대급 긴장감을 선사한다고 하는데요. 공개된 사진에서도 풍물놀이 의상을 입은 김다현 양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와 관련된 댄스 트로트 노래를 부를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MC 신동엽은 이번 대결은 온 세상이 통탄할 대결이라며 현역들 역시 시청률이 나오는 무대라고 말을 보태 기대감을 불러일으킨다고 합니다. 또한 마스터들은 전유진 양과 김다현 양 중 한 명을 골라야 하는 비운의 처지에 놓인 것에 대해 어쩌다 맞대결을 벌이게 된 것이냐며 너무 잔인하다, 미치겠다 등 충격적인 반응을 내비쳐 긴장감을 높인다고 합니다. 이어서 김다현 양은 저희 절대 짠 거 아니고요. 서로가 붙기 싫었는데 운명의 장난인 것 같다며 울상을 짓고 전유진 양 역시 자진 하차하고 싶었다는 속내를 고백한다고 합니다. 가장 피하고 싶던 상대와의 맞대결에 대한 부담감을 느끼게 한다고 전했는데요. 하지만 이어서 김다현 양은 전유진 양과의 대결 때마다 패한 것을 언급하며 이번에는 꼭 이기고 싶다라는 의지와 함께 회심의 무기인 꽹과리 연습에 돌입하고 전유진 양 역시 고등학생이 중학생한테 지면 좀 그렇잖아요 라며 LP판을 이용한 복고 댄스를 준비한다고 합니다.
두 사람은 서로 연습 과정과 리허설을 몰래 체크하고 비장의 무기를 들킬세라 옷 속으로 숨기는 등 견제심을 발동한다고 하는데요. 또한 일본 마스터 자격으로 참가한 마츠자키 시게루는 두 사람에게 이대로 일본에 오면 톱스타다라고 극찬을 한다고 합니다. 일본에서 역시 10대가 돌풍이 거세다며 10대에서도 우승자가 나올지 모른다라는 언급을 전해 현장을 들뜨게 한다고 합니다. 오늘 방송에서 김다현 양의 무대가 더욱더 기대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준결승전에서 모두 함께 김다현 양의 무대를 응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